용화사죠. 용화사 들렀다가 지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예정이 없던 요즘에 체력이 안 돼가지고 지금 산에 못 가고 있는데 오늘 저녁에 물 뜨러 나왔다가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이쪽으로 임도를 따라갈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임도를 따라갈 수 있는데 샛길로 빠지겠습니다. 샛길이죠. 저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좀 돌아가고요. 오늘은 시간이 급한 관계로 저번에 여기, 여기 한번 올렸죠. 내가 거기를 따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길 따라 올라가는 내려오는 길은 내가 찍어서 올렸는 것 같은데 저번 주에. 자, 일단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산 분위기. 이야, 지금 석양이 질라 그러는데 분위기 좋죠. 완전 숲길. 저번에 찍었는데 지금은 올라가는 길이죠. 아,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야, 나무 보세요. 저쪽이 임도길이죠. 임도길인데 오늘 빠르게 올라가기 위해서 늦은 시간이라 이쪽 임도길인데 바로 치고 올라가겠습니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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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임도로 띠바등으로 빙 돌아가서 가는 길이고요. 지금 저번에 이쪽 찍었는데 이쪽으로 올라왔죠. 가파릅니다. 이쪽으로 바로 치고 올라가겠습니다. 바로 바로 치고 저쪽으로 가면 임도 보이죠? 편안하면서 띠바등 거쳐서 올라가는 길이고, 이건 바로 치고 올라가는 길이죠. 아, 가파릅니다. 무지 가팔라요. 아, 한 일 년 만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 급작스럽게 한번 올라가 봅니다. 이런 식으로. 아, 지름길이니까 계속 오르막이네요. 계속 오르막. 저쪽 옆으로 가는 임도길이죠. 아, 일단 여기서 고라니, 고라니 발견. 와, 빠르다. 고라니가 산을 뛰어 올라가는데 순식간에 올라가네요. 여기는 사람이 잘 안 다니는 길이라 가지고 고라니가 보이네요. 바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바로 치고. 저 등성이가, 등성이 가서 찍어볼게요. 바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산 등성이로. 저쪽으로 고라니가 뛰어 올라갔고요. 이쪽 길로 올라왔죠. 아, 빠른 길은 가파르네요. 요 밑으로 내려가면 약수터가 있고요. 요 밑에가 전부 다 편백나무 숲이죠. 이쪽은 그냥 이쪽도 가는 길은 있어요. 계단에서 이쪽으로 올랐는데 오늘 빨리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늦은 시간이라 지름길로 올라왔습니다. 이쪽으로 저 밑에 내려가면 약수터가 있죠. 미륵산 정상 빠르게 올라가는 길 오백 미터 남았는데 무척 가파릅니다. 여기는 이쪽으로 하면 도솔한 길, 평상 여기 여기 쉬기 좋죠. 평상도 있고 이쪽으로 쭉 타고 올라가면 정상 가는 길입니다. 쉬지 않고 가겠습니다. 왜냐, 오늘 늦은 시간이거든요. 해가 지기 전에 한번 올라가서 석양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아, 해는 지금 산, 산에 걸쳐 있는데 올라가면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은데 늦어도 삼십 분. 내려올 때는 금방 내려오거든요. 내려올 때는 한 십 분 정도? 굉장히 가파릅니다. 그럼 올라갈 때는 더 시간이 오래 걸리죠. 가팔랐어. 아, 이쪽으로 올라. 저기, 저기서부터 완전 절벽입니다. 절벽. 그냥 치고 올라가야 되죠.
올라가요. 다리 살인데. 아, 진짜 오래간만에 오네요. 진짜 오래간만에 옵니다. 내 컴퓨터 한다고 책상에 앉아있다가 이거 오래간만에 와서 무리하게 운동해서 죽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사람도 없는데. 자, 일단 여기서 일단 끊겠습니다.